요즘 경제 뉴스가 정말 쏟아지고 있습니다. 금리, 환율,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 하루에도 몇 번씩 듣게 되지만 막상 정확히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많죠. 경제는 멀리서 돌아가는 거대한 시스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매일 하는 선택들과 가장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알아두면 실제 생활에 도움이 되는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여덟 가지 경제 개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준금리는 한국은행이 정하는 돈의 가격입니다. 이 숫자가 은행들이 대출금리를 정할 때 사용하는 출발점, 즉 기초금리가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라면 은행은 이 이 점 오 퍼센트에 가산금리, 즉 은행의 운영비용, 위험관리 비용, 수익 등을 포함한 추가 금리를 붙여 실제 대출금리를 만듭니다. 이 가산금리는 은행마다 다르고 대출 종류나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랐다고 하면 실제 대출금리는 보통 그보다 더 크게 오릅니다. 기준금리가 오르면 은행들이 가산금리까지 함께 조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오르면 실제 대출금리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오르는 일이 흔합니다. 쉽게 말해 기준금리는 물가와 경제 상황을 보고 나라가 정하는 기본금리입니다. 이 금리가 바뀌면 예금, 대출, 기업 투자, 가계 지출까지 경제 전반에 파도가 번져가듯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이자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거나 카드값, 대출을 갚거나 적금을 드는 모든 순간 뒤에는 이자라는 개념이 작동합니다. 이자는 간단히 말해 돈을 빌린 비용입니다. 그런데 이 이자가 어떻게 계산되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자의 방식에는 단리와 복리가 있습니다. 먼저 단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원금에만 이자가 붙는 방식이죠. 안정적이지만 큰 변화가 없는 방식입니다. 반면 복리는 한국에서 저축, 적금, 투자, 그리고 신용카드 연체 이자를 흔들어 놓는 핵심 개념입니다. 복리는 이자에 또 이자가 붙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이십만 원씩 적금을 넣고 연 사에서 오 퍼센트로 굴리면 시간이 갈수록 이자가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같은 백만 원이라도 복리 오 퍼센트라면 십 년 후에는 육십만 원이 아니라 약 육십삼만 원, 이십 년 후에는 백육십오만 원 이상이 됩니다. 은행 예금만 보더라도 장기적으로 이자가 이자를 얻는 구조가 작동하는 것이죠. 문제는 대출과 카드 대금에도 복리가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한국의 신용카드 연체 이자는 보통 십사에서 이십이입니다. 연체가 쌓이면 원금뿐 아니라 이자에도 이자가 얹혀져 오십만 원이 금방 육십에서 칠십만 원으로 불어버립니다. 그래서 복리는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자산을 크게 성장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잘못 활용하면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위험을 초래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인플레이션은 어렵게 느껴지지만 사실 아주 단순한 개념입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물건 가격이 전반적으로 올라가는 현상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물가가 올랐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돈의 힘이 약해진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 오천 원이면 살 수 있던 물건이 시간이 지나면서 칠천 원, 구천 원이 되어야 살 수 있게 되는 것. 바로 이것이 인플레이션입니다. 같은 오천 원을 가지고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살 수 있는 양이 줄어드는 것이죠. 즉, 돈이 예전만큼의 구매력을 가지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변화가 빠르게 체감됩니다. 장 보러 갈 때 생필품 가격이 조금씩 오르고 외식비, 교통비, 관리비도 함께 올라갑니다. 하지만 월급은 그렇게 빨리 오르지 않기 때문에 생활이 더 빠듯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그럼 물가는 왜 오르는 걸까요? 대표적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릴 때입니다. 소비가 늘어나고 사람들이 더 많이 사려고 하면 기업들은 자연스럽게 가격을 올리게 됩니다. 둘째, 원자재 가격 상승이나 물류비 증가 같은 공급 문제가 생길 때입니다. 물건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이 올라가면 기업은 그 부담을 가격에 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앞으로 물가가 더 오를 것이라는 예상이 커지면 경제는 실제로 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기업들은 나중에 올리느니 지금 올리자는 판단으로 가격을 미리 인상하고, 소비자들은 지금 안 사면 더 비싸지겠다는 생각에 구매를 서두르면서 수요가 단기간에 늘어납니다. 이렇게 가격 인상과 소비 증가가 서로 밀어올리는 구조가 만들어지면서 물가는 실제로 더 빠르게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인플레이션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연 이 퍼센트 정도의 안정적이고 적당한 인플레이션은 경제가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로도 봅니다. 문제는 너무 빠르게 오를 때입니다. 생활비 부담이 커지고 소비가 줄고 기업 활동도 위축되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조절하며 속도를 맞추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을 이해하면 왜 생활비가 늘어나는지, 왜 환율과 금리가 중요한지, 왜 정부가 금리를 조절하려고 하는지 이런 것들이 훨씬 쉽게 보입니다. 우리의 지갑, 월급의 체감 가치, 장기 자산 전략까지 모두 인플레이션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경기 침체는 말 그대로 나라 전체의 경제 활동이 움츠러드는 시기입니다. 뉴스에서는 경기가 얼어붙었다, 소비가 위축됐다 같은 표현으로 쓰기도 합니다. 일상으로 보면 비즈니스가 잘 되지 않고 사람들이 지갑을 닫고 기업들은 투자나 채용을 줄이는 시기라고 이해하면 쉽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경기 침체가 오면 가장 먼저 체감되는 곳은 소비와 일자리입니다. 카페, 식당, 마트, 쇼핑 같은 일상적인 소비가 줄고 기업은 매출이 떨어지니 신규 채용을 보류하거나 감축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면 가계는 불안해지고 소비를 더 줄이는 악순환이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금리가 급격히 오를 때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대출이 부담스러워지고 소비와 투자가 줄면서 경제가 식게 됩니다. 둘째는 물가가 너무 빠르게 오를 때입니다. 물가가 오르는데 월급이 따라오지 못하면 사람들은 필수 지출을 제외하고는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전쟁, 전염병, 수출 감소 같은 외부 충격이 경제 흐름을 갑자기 멈추게 하는 경우입니다. 한국처럼 수출 비중이 큰 나라는 글로벌 경기 변화에 특히 민감합니다. 그렇지만 경기 침체가 무조건 공포의 대상은 아닙니다. 경제는 원래 확장에서 둔화, 침체, 회복, 확장의 순환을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침체는 위기이기도 하지만 이후에 오는 회복과 성장을 위한 조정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부와 중앙은행은 금리 조정, 경기 부양책 등을 통해 침체의 깊이를 조절하려고 노력합니다. 소비자 심리지수는 한마디로 사람들이 앞으로 경제가 좋아질지 나빠질지 어떻게 느끼는지를 숫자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경제는 숫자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와 심리가 행동을 결정하고 그 행동이 실제 경제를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경기가 더 나빠질 것 같다고 느끼면 어떻게 될까요? 외식도 줄이고 여행도 미루고 큰 소비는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매출이 줄어들고 투자가 위축되며 결국 실제 경기까지 식어버립니다. 반대로 앞으로 좋아질 것 같다는 심리가 강해지면 사람들은 지갑을 조금 더 열게 되고 기업은 투자를 늘리며 경제는 실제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지표가 중요한 이유는 한국 경제는 소비 심리 변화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금리, 물가, 환율 같은 경제 변수들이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심리도 함께 흔들리고 이것이 소비와 투자에 즉각적으로 반영됩니다. 수치 해석은 간단합니다.
백 이상이면 소비자가 경제 좋아질 것 같다고 느끼는 상태이며 백 이하면 경제가 어려워질 것 같다고 느끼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앞으로 사람들의 지갑이 어떻게 움직일지, 기업이 어떤 선택을 할지, 시장 분위기가 어디로 갈지 짐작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즉, 소비자 심리지수는 사람들이 앞으로의 경제를 어떻게 예상하고 느끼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경제 흐름을 판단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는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이 실제로 구매하는 상품과 서비스 가격이 얼마나 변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지갑이 얼마나 더 얇아지고 있는지 혹은 물가가 얼마나 오르고 있는지를 숫자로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과 통계청은 매달 전국에서 사람들이 자주 소비하는 품목, 예를 들어 식료품, 교통, 주거비, 교육비, 의료, 외식 등의 가격을 조사해 전체 평균을 냅니다. 이 평균 가격이 전달 대비 또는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얼마나 변했는지를 계산한 것이 바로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만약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백오였고 이번 달이 백칠이라면 그만큼 전반적인 생활비가 이 퍼센트 올랐다는 뜻입니다. 장을 볼 때, 교통비를 낼 때, 외식을 할 때 왜 이렇게 다 올랐지 하는 체감의 근거가 바로 지수로 나타나는 거죠. 소비자 물가지수가 중요한 이유는 매우 단순합니다. 물가가 너무 빨리 오르면 서민 부담이 커지고 소비가 줄어들며 결국 경제 전체가 둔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앙은행은 이 지표의 움직임을 보면서 금리를 조정해 물가 상승 속도를 관리하려고 합니다. 물가가 너무 빨리 뛰면 금리를 올리고 경기와 물가가 모두 약할 때는 금리를 내려 경제를 안정시키는 식입니다. 이제 관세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관세는 해외에서 만든 물건이 한국으로 들어올 때 붙는 세금입니다. 흔히 수입세라고 부르지만 단순히 나라가 세금을 걷기 위해 존재하는 제도가 아니라 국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라는 점이 더 중요합니다. 참고로 수입품이라고 해서 모든 물건에 관세가 붙는 것은 아닙니다. 나라 간의 무역협정 에프티에이가 체결되어 있으면 관세가 거의 없거나 아예 면제되는 품목도 많습니다. 왜 관세가 필요할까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 신발을 만드는 기업이 있는데 외국에서 훨씬 싼 가격의 신발이 들어오면 경쟁이 어려워지고 국내 일자리가 줄어들 위험이 생깁니다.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정부는 수입 신발에 일정 세금을 붙여 가격을 높여놓습니다. 그러면 국내 제품과 가격 차이가 줄어들어 국내 산업이 지나치게 흔들리지 않도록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능은 무역 질서와 균형을 맞추는 역할입니다. 어떤 나라가 너무 싼 가격으로 대량 물건, 소위 말하는 덤핑을 풀어 우리 시장을 흔들려고 할 때 정부는 관세를 올려 충격을 완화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관세는 국내 생산자와 일자리를 지키는 안전장치가 됩니다. 관세가 오르면 수입품 가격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소비자들은 상대적으로 국내 제품을 더 선택하게 됩니다. 반대로 관세를 낮추면 해외 제품 가격이 내려가 소비자 선택폭이 넓어지고 물가 안정에도 도움이 되죠. 예를 들어 수입 농산물 관세를 낮추면 식품 가격이 떨어지는 효과가 생기기도 합니다. 결국 관세는 단순히 수입품에 붙는 세금이 아니라 물가, 국내 산업, 일자리, 무역 관계를 조절하는 중요한 정책 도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환율은 한 나라의 돈이 다른 나라 돈에 비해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예를 들어 일 달러가 천사백 원이라면 우리는 일 달러를 사기 위해 천사백 원을 내야 한다는 뜻이죠. 단순히 해외여행 경비를 바꿀 때만 중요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환율은 한국 경제 전체를 크게 흔드는 핵심 지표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가 수입 의존도가 매우 높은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제조업이 강하지만 실제로 제품을 만들 때 필요한 원자재나 에너지, 부품의 상당 부분을 해외에서 들여와야 합니다. 예를 들어 원유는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천연가스 역시 대부분을 수입하고 곡물과 식량 또한 절반 이상을 외국에서 사옵니다. 또한 반도체나 자동차를 만들 때 필요한 핵심 부품과 금속 원자재도 상당량이 해외 의존 구조입니다. 즉, 겉으로 보기엔 제조업 강국이지만 그 제조를 가능하게 하는 재료들은 외국에서 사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율 변화에 특히 취약한 나라입니다. 달러가 비싸지면 같은 원자재를 사더라도 원화로 지불해야 하는 금액이 더 많아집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생산 비용이 올라가고 결국 우리가 사는 제품 가격도 오르게 됩니다. 즉, 환율이 오르면 기업들의 비용이 늘어나고 결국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우리의 생활비 부담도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환율이 내려가면 원자재 가격 부담이 줄고 기업의 비용도 낮아져 물가 안정에 도움이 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런 이유로 한국은 환율 변화에 다른 나라보다 훨씬 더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환율을 이해한다는 것은 한국 경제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가장 빠른 길이며 내 생활비, 저축, 투자 전략을 세울 때 반드시 알아야 하는 핵심 배경 지식이 되는 셈입니다. 경제는 멀리서 복잡하게 돌아가는 거대한 시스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변하면 대출, 예금 조건이 달라지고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장 볼 때마다 체감이 달라지며 환율이 흔들리면 우리가 사는 물건의 가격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